진짜 이거 어떻게 보면 진짜 꽁돈이다. 자전거로 3분 만에 갖다 주고 4천 얼마를 버는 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민커넥트를 지원을 해서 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헬스를 그만두고 운동도 할 겸 좀 걸어다니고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해서 지금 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요, 배민 라이더스라고 건물이 보입니다. 저기에 가서 교육을 받으면은 10,000원도 주고 뭐 이것저것 준다고 하는데 한번 교육을 받아보겠습니다. 지금 배달을 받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가게는 햄버거 가게예요. 햄버거 가게. 이거 할 때 네이버 지도를 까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있는 어플은 좀 보기가 힘듭니다. 호야, 여기 앞에구나. 벌써 도착했네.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물건을 받아서 배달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배민커넥트 이거 하실 때 스마트폰 거치대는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주소를 계속 보고 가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좀 힘들 것 같고, 또 보조 배터리 이것도 필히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도를 계속 보면서 가기 때문에 배터리가 금세 닳아요. 지금 출발한 지 1분도 안 됐는데 거의 벌써 다 도착했어요. <laughs> 이게 어느 정도 체력만 되면은 자전거 타고 하시면요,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 가지고 쏠쏠합니다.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돈이 제 본업보다 잘 벌리네요. 유튜브 각이에요. 아, 그리고 진짜 힘든 거, 아까 언덕을 올라야 되는 주문을 제가 모르고 받아가지고 진짜 거기는 오토바이 아니면 못 가거든요. 타고 올라오다 올라오다 못해가지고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와, 방금 저기 꼭대기에 있는 아파트 저쪽 갔다 왔거든요. 자전거 타고 여기를, 와 씨, 여기 아주 산골짜기인데 잘못 신청을 해가지고 취소하기도 뭐 해가지고 왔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이런 게, 아, 진짜 죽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여기 그냥 언덕입니다, 언덕. 그래가지고 그거 한 개 배달하는데 40분 걸렸어요. 40분. <laughs> 아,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 왔다 벌써. 잘못 왔어요. 여기 아니에요.
씨발.
영상 찍느라고 잘못 왔어요. 이게 지금 날씨니까 좀 할 수 있는데 한겨울이 돼버리면 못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덥다? 정도? 근데 그래도 좀 쌀쌀하네요, 날씨가. 다 도착했다. 네, 여기네. 여기 같아요.
마지막 것까지 배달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총 18번을 했고 83,400원 벌었어요. 총 거리는 14km. 꽤 많이 타긴 했는데 제가 자전거를 자주 타서 그런지 힘들고 그러진 않아요. 이게 가게마다 거리가 그 콜이 뜨면은 제 근처에 있는 가게에 콜을 잡아가지고 하면은 좋습니다. 바로 가서 바로 픽업을 할 수 있어서 쓸데없는 시간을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가게랑 배달지랑 뭐 200m, 100m 밖에 안 되는 그런 것들도 올라오더라고요. 그거를 빨리빨리 잡아가지고 그런 거는 금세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잡아가지고 그 배달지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낀 게 뭐냐면은 배달 거리는 짧은데 음식 조리 시간이 한 20분, 30분 걸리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가면요, 20, 30분을 버리게 되니까 좀 조리 시간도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빨리 제가 선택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이 먼저 가져가 가지고 그냥 거리만 보고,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이상한 산 꼭대기 등산하고 왔던 게 계속 금세금세 없어지니까 짜증나가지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선택했거든요. 근데 그게 산 쪽으로 가는 거더라고요.
씨발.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 가게에 도착하고 그 거리를 알아가지고 그냥 가게 됐습니다. 음식이 먼저 나와가지고. 그래서 좀 팁을 드리자면은 이거 할 때 자기네 동네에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디 쪽에서 어디 쪽으로 가는데 이쪽은 언덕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자기 동네면 알잖아요. 이제 그거를 좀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볼 시간이 없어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걸 보고 해야 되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그걸 못 봐요. 아이씨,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유튜브 각이에요. 지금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게 중독입니다. 중독. 집에 가려고 진짜 가려고 이것만 하고 가야지 하면요, 계속 더 짧은 거리에 그 주문을 줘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람이 막 심리적으로 이건 너무 짧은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막 계속 하게 돼요. 제가 요번에 어깨를 다쳐가지고 헬스를 중단했거든요. 근데 이제 남는 시간에 운동할 일이 없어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거나 이제 걸으면서 운동을 했었는데 사실 좀 그러면 좀 무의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 운동도 되고 좀 이렇게 취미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가지고 찾던 도중에 이걸 발견한 거예요. 첫날에는 가서 제가 지원을 하고 그 다음날에 문자가 와서 교육을 들으러 오라 해가지고 교육을 들으러 갔다가 거기 가면 또 10,000원을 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밑져야 본전이겠구나 하고 일단 갔었죠. 갔었는데 거기에 연령대가 제 나이부터 시작해서 여성분도 두 분 계셨고 아저씨분들도 꽤 많이 계셨습니다.
뭐 자동차로 하신다는 분도 계셨고, 이제 전동 킥보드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오토바이 이렇게 다 있었는데 보통 대부분 다 자전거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따로 어려운 일도 아니고 시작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냥 자전거만 있거나 아니면 도보로 하셔도 돼요. 이게 제가 오늘 첫날이거든요. 첫날 아침 10시에 나와서 한 2시 반까지 해서 한 4만원 정도 벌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또 4만원 정도 벌었습니다. 제가 4시부터 나와서 지금이 8시예요. 한 4시간 동안 한 5만원 정도 벌었어요. 지금 추워지지만 않으면은 저 꾸준히 나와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은근히 또 재밌어요. 이거 하려면요, 또 지도 잘 봐야 돼요. 지도를. 제가 항상 말하듯이 걸어다니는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솔직히 네이버 지도만 보면은 뭐 제가 어디 있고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다를 보여줘서 길 찾는 거 안 어려워요. 이거 건당 가격이 은근히 세요. 기본 4,300원에서 뭐 많게는 5,300원? 너무 빨리 도착했네. 지금 13분 남았어요, 픽업까지. 여기서 좀 기다려야 되겠다. 자, 닭갈비를 받아 나왔습니다. 자전거 타는 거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하면요, 돈 엄청 많이 벌 것 같아요. 진짜 그 장비 진짜 좋은 거 쓰시고 이렇게 하시면요, 숙련도 있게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하시면요, 하루에 10만원 이상 벌 것 같아요. 일주일에 뭐 70만원 벌었다는 분도 계셨고. 이게 또 그리고 지역마다 달라요. 지역마다 이게 콜이 없는 지역도 있고, 이게 돈도 은근히 쏠쏠해가지고 10개만 해도 4만원이거든요. 근데 5천 얼마짜리 하면 10개 하면은 5만원. 이것만 하고 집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 단점이 <laughs> 뭐냐면은 어느 순간 계속 막 받고 가고 받고 갖다 주고 받고 갖다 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막 전철 한 3, 4정거장은 기본 와 있고 많게는 5정거장까지 가 있어요. 정신 차려보면 돌아와야지 하는데 또 그럴 땐 또 콜이 안 잡히고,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오려고 하면요, 또 그때 반쯤 왔을 때 아까 거기 있던 데에서 또 배달이 떠요. 언덕은 솔직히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기에 뭐 산으로 표시되어 있고 그러지도 않는데, 그래도 얘는 거리상 자전거로 한 2분? 2분이면 갖다 주기 때문에 좋아요. 여기 뭔가 이상해. 여기라고 돼 있는데, 아닌가? 이쪽인가? 주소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여기구나. 다 왔다, 다 왔다. 이것도 이제 갖다 드리면 돼요. 닭갈비 3인분. 환타 추가. 네, 배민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끝났어, 끝났어. 진짜 가자 이제. 이제 진짜 갑시다. 여기 아까 응? 이거 하자. 아까 내가 방금 닭갈비 갖다 준 데서 또 들어왔어요. 아, 진짜 이것만 하고 갑시다. 여기서 1분 걸려요, 1분. 방금 갖다 줬던 데서 또 주문이 떠가지고 또 가고 있어요. 여기서 100m 밖에 안 돼요. 이렇게 된다니까. 그 아저씨가 놀래겠다. 아, 맞다. 여기 20분 걸리지? 잠시만, 20분 기다려야 되잖아, 그럼. 그 생각을 못했다. 닭갈비 만들 때 20분 걸리는데. 여기 앉아서 좀 쉬다가 가야 되겠다. 기다리는 동안 주소를 찍어놔요. 주소를 찍어놓고 받으면 바로 출발할 수 있게. 500m 밖에 안 되구나. 자전거로 3분. 진짜 이거 어떻게 보면 진짜 꽁돈이다. 자전거로 3분 만에 갖다 주고 4천 얼마를 버는 게. 여기 닭갈비점이 가까운 대신 20분 걸린다는 거를 제가 생각을 안 하고 바로 또 받아버렸네요. 자, 제가 지금까지 몇 개 했는지 이것까지 하면 총 20건이고, 총 20건에 배달료가 한 91,000원, 14.3km 운행했네요. 되게 이 거리들을 보면요, 되게 짧은 것들이 많아요. 300m에서부터 제일 길었던 거는 1.8km. 그래, 이 언덕 갖다 줬던 거, 이거 40분 걸렸던 게 1.8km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처음 시작했는데 한 91,000원 정도 벌었어요. 이게 뭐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번 게 아니고 그냥 오늘 처음 받아가지고 궁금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을 이렇게 버네요. 되게 신기해요, 진짜. 또 이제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이게 팁이 좀 있는데 거의 대부분 한 30분 주거든요. 조리부터 시작해서 배달할 수 있는 시간까지. 뭐 조리 20분짜리였는데 조리가 25분 걸렸다 하면요, 배달할 수 있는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아요. 그럴 때 배송 지연이라고 있어요. 두 번까지 할 수 있는데 뭐 5분부터 20분, 뭐 최대 얼마까지였더라? 잘 모르겠는데 저는 20분짜리 아까 언덕 갖다 줄 때 산 탈 때 배달 지연을 두 번 썼습니다. 그래서 조리가 빨리 되면요, 넉넉한 시간이 돼요. 조리가 20분 걸린다고 해서 딱 20분에 맞춰서 가시지 말고 한 10분 정도에 가도 음식이 나와 있어요. 그때 받고 바로 출발하면은 20분이란 배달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좀 넉넉하게 가시는 게 낫겠죠. 그래도 촉박하게 가는 것보다는. 이것만 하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집이랑 가깝네. 그리고 하다 보면요, 배달의 민족 헬멧 쓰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만나면은 이거 있죠, 막 눈인사합니다. 네, 이거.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쭉 직진하면 되구나. 항상 원래 마지막은 힘든 법. 네이버 지도라고 해서 빠른 길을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목적지만 보고 골목길 여기저기 휘저으면서 가면은 더 빨라요. 도착했다, 거의. 이 골목길이 네이버 지도에 표시가 안 돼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길 보면서 찾아가면요, 금세 갑니다. 아, 여기다. 자전거 세워놓고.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힘든데 재밌어요. 힘든데 재밌어서 계속 하게 돼요. 자, 마지막 배달까지 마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낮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낮에는 저도 처음 해가지고 한 개 잡으면 배달하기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밤이 돼버렸는데 오늘 토요일에 약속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배달도 하면서 자전거도 타면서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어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좋아요. 생각보다 좋고 재밌고 어느 정도 돈도 잘 벌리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매일 할 수는 없겠지만 한 하루에 10건만 하면 4만원이거든요. 30일만 해도 120만원이고 오늘처럼 쭉 하면요, <laughs> 하루에 9만원을 30일 동안 하면 3, 9, 27, 270만원 정도 되네요. 오늘처럼 매일 하기에는 진짜 좀 힘들 것 같고 웬만한 체력 아니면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쏠쏠하게 돈 벌고 운동할 겸 이렇게 나와가지고 배민커넥트 하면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영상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